안녕하세요. pc방 아재 지니입니다. 여기는 제 가게 pc방인데 지금 올해 pc방 세 개를 다 폐업을 했어요. 예, 지금 코로나가 언제까지 갈지 몰라서 어, 매장 세 군데 정리했는데 일단 두 군데는 집게랑 다 빼고 어, 한 군데만 지금 코로나 잠잠해지면은 다시 운영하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제 가게 pc방이고요. 이쪽은 먹거리 팔았던, 예, 카운터, 그리고 여기는 예, 뭐 코인 노래방, 뭐 아시죠? 예, 코인 노래방이 있고, 여기는 화장실 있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가면은 제 pc방이, 예, 컴퓨터 다 꺼 있죠. 아이고, 이 코로나가 빨리 잠잠해져야 하는데, 이거는 피카박스라고 선불기. 음, 예, 제 가게가 이 층인데 뭐 전망은 괜찮아요. <laughs> 예. 어, 코로나가 끝나야 뭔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계속 오픈해 놨는데, 어, 뭐 월세 내고 뭐 이것저것 내고 근무자 월급 주고 하면은 남는 게 없더라고요. 뭐 마이너스 나요? 마이너스. 뭐 하루에 뭐 매출 얼마 찍어봤자 뭐 답도 없고, 뭐 지금 모든 자영업자들이 뭐 물론 저처럼 음 뭐 장사가 안 되는 곳도 있겠지만 뭐 잘 되는 곳도 있을 거고, 뭐 그쵸. 장사라는 게 누군가는 되고 누군가는 안 되고 뭐 그런 거니까. 어 근데 어 지금 몇 년간을 pc방을 쭉 해와서 그런가 어 지금은 어 휴식 한 삼 개월 정도 지금 휴식 좀 취하려고 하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좀 허전하긴 한데 어 좋네요. 뭐 마음 심적으로도 뭐 괜찮고 아직은 어, 또 여기를 뭐 그냥 놀려만 두는 게 아니라, 에, 요즘 pc방들 다 하잖아요. 채굴, 예, 채굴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언제 그거를 할 건데, 이게 카메라가 여긴데 어렵네. <laughs> 예, 일단은 여기는 당분간 이 채굴을 돌리면서 어, 일단 버텨보고요. 어, 그러면서 저는 저 나름대로 휴식을, 어, 이럴 때 뭐 몸과 마음이 지쳐갈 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예, 물론 이게 뭐 모든 자영업자들한테 뭐 그 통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니까, 어, 각자 상황에 맞게 하는 거긴 해요. 아, 이 카메라 보는 게 좀 어렵네. <laughs> 아이고, 아, 좋다. 아유, 아, 장사가 안 돼도 간만에 휴식이라 좋긴 하네요. 여기도 빨리 돌리고 한 석 달 운동하면서 푹 쉬고. 아, 아, 도대체 코로나 언제 끝나요? 코로나. <laughs> 빨리 좀 끝내, 빨리 좀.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 아, 이게 뭐야 이거 코로나. 음, 그냥 한동안 영상 못 찍었다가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삼 개월 동안 쉬면서 제 일기, 동영상 일기들을 많이 찍고 올리려고 합니다. 이게 뭐 제가 영상 찍는 게 크게 내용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제가 살아가는 이야기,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뭐 그런 거 하는 거니까, 예, 뭐 크게 뭐 여기 제 영상에서 뭐 배울 건 없어요. 그냥 봐주시고. 아, 저 흡연실이 있는데 흡연실을 보여드릴게요. 흡연실. 아, 흡연실 여기가 상당히 커요. 여기가 흡연실이. 우리 pc방 흡연실이 엄청 큽니다. 다른 데 pc방하고 비교가 안 돼요. 물 청소를 했는데, 아, 시끄러워.
아, 여기가 제 pc방 흡연실. 이 바닥 청소를 한동안 안 했더니 물 청소 한번 했는데 잘 안 벗겨지더라고요. 어, 여기는 비상구. 그 어떤 pc방 가도 제 가게 흡연실만큼 큰 데를 제가 뭐 아직까지 본 적이 없어요. 뭐 그거 하나 자랑입니다. 아, 좋다. 개방감이. 그리고 이거는 코인 부스. 뭐 아시죠? 뭐 동전, 동전 노래방. 에, 아우, 신나. 아, 아, 그리고 이 벽은 어벤져스 시리즈인데 그 뭐지? 그 이 스프레이로 뿌리는 거 있죠? 그, 아, 이거 뭐라고 하지? 하여튼 라카로 했는데, 와, 이 그린 사람, 어, 실력자 인정. 대박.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이에요. 음, 어벤져스 그림 멋있습니다. 아, 그리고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 우리 지금 여기서 일하, 일을 했던 저번 주, 저번 주, 어, 저번 주까지 일했던 저희 제 근무자들도 지금 다시 같이 일을 해야 하는데, 이 코로나가 끝나야 저도 그냥 웃으면서 맘 편하게 채용 그 고용할 수 있는데, 이게 그 친구들도 그렇고 요즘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진짜 그 어려운 친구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뭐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열심히 일해 보시고, 어, 지금 이십 대 친구들한테는 상당히, 아, 진짜 그 대학생들, 작년 일 학년 대학생들, 아우, 진짜 안 돼 보여. 뭐 그냥 그냥 아무런 그거 없이 대학 캠퍼스가 뭐야, 낭만이 뭐야, 그냥 코로나로 훅 가고 올해도 훅 가고 이거 이대로 내년까지 갈 것 같은데 뭐 저도 걱정이고 다른 사람도 걱정이고 다 걱정이죠. 하여튼 잘 이겨냅시다. 어, 이게 맞나? 이걸 이렇게 놔야 하나? 하여튼 잘 이겨냅시다. 뭐 이겨내야지 어떻게 해요 지금. 어, 사람은 이겨낼 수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아, 그래도 혼자 이렇게 있으니까 편안하네요. 나 근데 뭔 말하는 거야? 아, 오늘 여기까지. 안녕. <laughs> 아무 내용 없어.